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임금 교섭을 위한 준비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사월 십육일 지부 임시대의원대회가 민주노총 안산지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십칠일 건설노동자 투쟁문화제가 송내역에서 열렸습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이틀간 지부 일, 사분기 회계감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노동자 건강권 쟁취의 달을 맞아 진행된 다양한 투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 중서부 건설지부의 활동과 투쟁 소식을 전해드리는 격주 소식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진행을 맡은 조합원 이미정입니다. 지난 사월 일일부터 각 현장별로 진행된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건설노조는 이천이십사 년 임금교섭을 위한 전략 마련이 한창입니다. 건설노조 토목건축분과위원회는 전국 철콘 사용자 연합회와 본격적인 교섭에 앞서 내부 논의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전국 동일 임금 요구안을 이십오만 오천 원으로 확정했습니다. 그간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달랐던 임금 체계가 건설노조 전체의 단결력을 저해한다는 판단하에 이번 임금 요구안은 전국 동일안으로 제출하기로 하였습니다. 사월 십육일 화요일 지부 임시대의원대회가 민주노총 안산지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대의원대회에서는 일 호 안건으로 일반회계 예산 수정의 건이 만장일치로 가결되었습니다.
그러면 만장일치로 박수로 통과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정기대의원대회에서 통과된 예산안 중 인건비 항목에 대한 수정 예산입니다. 제이 호 안건 상근자 기금 설치 결의의 건은 무기명 투표로 진행하여 총 서른여덟 표 중 찬성 서른두 표, 기권 한 표, 반대 다섯 표로 가결되었습니다. 이번 임시대대에서 통과된 예산안 수정과 상근자 기금 설치는 이천이십삼 년 임단협 체결에서 타임오프를 삭제함에 따라 상근자 임금을 일반회계에서 일부 반영하고 일부는 상근자 기금을 마련하기로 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기권 한 명, 반대 다섯 명, 기권 한 명, 반대 다섯 명, 찬성 서른두 명으로 어, 상근자 기금 결의의 건은 가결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십칠일 건설 노동자 투쟁문화제가 송내역에서 열렸습니다. 일조직위 김민호 조직위원장은 여는 발언을 통해 건설 현장에서 불법 하도급과 중간 착취 관행이 되살아나고 있음을 폭로하면서 건설노조가 다시금 힘을 복원해 현장의 불법적 관행을 없애나갈 것을 힘차게 결의하였습니다.
그런데 조합측이 윤석열 정권으로 조합 현장에서 일을 못하다 보니 사측에서 현장이 현장 소장이 노동자들을 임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조합원 일임 동지는 나도 할 말 있다 발언을 통해 건설노조 탄압으로 인해 건설노동자 노동조건이 어떻게 후퇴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단결하고 투쟁해서 어려운 시국을 함께 이겨내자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십구일 전남 나주에 있는 한국전력 본사 앞에서 전기 노동자 생존권 쟁취 결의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부에서는 김호중 지부장을 비롯한 조합원 동지들이 결합했습니다. 최근 한전과 한전협력업체는 이천이십오 년 업무 처리 기준을 변경하면서 노조와 이런 방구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측이 추진 중인 업무 처리 기준 변경은 배전 노동자의 고용 불안, 노동 강도 강화 등 노동 조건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중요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해당 노동자들의 의견이 반영되어야 합니다. 이날 결의대회에서 건설노조는 배전 노동자의 고용 안정을 위해 업종과 직종을 넘어 전체 건설 노동자가 단결해서 반드시 승리하자고 다짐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새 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다음 뉴스입니다. 사월은 노동자 건강권 쟁취의 달입니다. 사월 한 달간 노동자 건강권 쟁취를 위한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민주노총 경기도본부는 고용노동부 경기지청 앞에서 경기지역 최악의 살인기업 중대시민재해 선정 기자회견과 산재 사망자에 대한 추도식을 진행했습니다. 최악의 살인기업으로는 중흥건설이 선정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에는 산재 사망 건설노동자 합동 위령제가 서울 세월호 기억관 앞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위령제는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건설 노동자의 넋을 위로하고 더 이상 노동자가 일하다 죽지 않도록 중대재해 예방체계 구축에 적극 나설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또한 참가한 동지들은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들을 생각하면서 추모의 마음을 담아 헌화하고 정부 정책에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들의 투쟁의 대오 속에 비겁의 술 냄새 난다면 혓바닥만 돌리고 머리통만 빠개는 빌어먹을 술을 술을 끊겠다. 눈부신 투쟁 승리의 그날, 노동해방 그날이 오면 혓바닥만 돌리고 머리통만 빠개는 빌어먹을 술을 술을 끊겠다. 눈부신 투쟁 승리의 그날, 노동해방 그날이 오면 혓바닥만 돌리고 머리통만 빠개는 빌어먹을 술을 술을 끊겠다. 눈부신 투쟁 승리의 그날, 노동해방 그날이 오면 혓바닥만 돌리고 머리통만 빠개는 빌어먹을 술을 술을 끊겠다.
투쟁으로 쟁취하는 자 인간답게 살아보자.
눈부신 투쟁 승리의 그날, 노동해방 그날이 오면 혓바닥만 돌리고 머리통만 빠개는 빌어먹을 술을 술을 끊겠다. 눈부신 투쟁 승리의 그날, 노동해방 그날이 오면 저 푸른 하늘에 소리 한번 외치고 해방의 술잔을 높이 들겠다. 마음이 뜨거운 동지야, 우리의 노동해방구나. 막걸리에 깡소주 가진 것은 없어도 당당하게 뜨겁게 취하자. 마음이 뜨거운 동지야, 우리의 노동 해방구나. 막걸리에 소주 가진 것은 없어도 당당하게 뜨겁게 취하자. 당당하게 뜨겁게 취하자.
이어서 진행된 민주노총 결의대회에서는 안전한 일터, 안전한 사회를 쟁취하기 위해 작업중지권에 대한 실질적 보장과 모든 노동자에게 산업안전보건법 적용, 생명안전기본법 제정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경기본부 부본부장 김도원 동지 결의문 낭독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대여 들어라, 혁명의 깃발을 저 착취와 반역의 무리를 다스릴 그대여, 붉은 깃발 피로 젖을 때 전쟁은 시작된다. 진군의 북소리 울려 퍼질 때 불꽃은 타오른다. 일어서라 그대여, 투쟁하라 그대여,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 붉은 깃발 피로 젖을 때 전쟁은 시작된다. 진군의 북소리 울려 퍼질 때 불꽃은 타오른다. 일어서라 그대여, 투쟁하라 그대여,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 혁명의 투혼으로 세계를 변혁하라. 투쟁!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안산 중앙동 월드코아 앞에서 안산 촛불문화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오월 일일 노동절을 앞두고 진행된 이날 촛불문화제에서는 일하는 사람 모두의 권리를 주제로 장애인 노동자의 노동권, 작은 사업장 노동자의 건강하게 일할 권리, 건설노조 공안탄압 규탄 발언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문화제 참가자들은 일하는 사람 모두가 차별받지 않는 평등한 권리, 모두의 권리를 우리가 만들자고 함께 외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민주노총 경기도본부 노동절 투쟁문화제가 수원역 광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오월 일일 노동절을 앞두고 진행된 이날 투쟁문화제에서는 억압과 차별을 넘어 탄압을 넘어 노동해방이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민주노총 경기도본부는 노동자 민중에 대한 윤석열 정권의 계속된 탄압을 경기지역 노동자가 다 함께 단결해서 기필코 분쇄하자고 힘차게 결의했습니다.
대지의 저주한 땅에 세계를 펼칠 때 어떠한 맑은 쇠사슬도 우리를 막지 못해. 들어라 최후 결전 투쟁의 외침을 민주개혁 해방의 깃발 아래 서자. 역사의 천년주의 승리를 위하여 참자유 평등 그 길로 힘차게 나가자. 인권의 깃발 아래 전진 또 전진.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이틀간 지부 일, 사분기 회계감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회계감사는 이천이십사년 일월부터 삼월 말까지의 지부 재정 전반의 출납과 사용 내역 등을 감사했습니다. 지부 회계감사 동지들은 제출된 서류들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확인하면서 회계 처리 과정에서 오류는 없는지, 예산대로 올바르게 집행이 되었는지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부장 현장 순회 교육 및 간담회가 각 현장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찾아가는 교육 및 간담회에서는 조합원들에게 현재 정세와 지부의 사업 방향에 대해 설명하고 조합원들의 의견 등을 듣는 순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우리 지부에서 해야 할 일 중 가장 잘하고 있는 일과 잘 못하고 있는 일은 무엇인지, 건설노조 탄압 이후 겪는 어려운 점은 무엇인지 등에 대한 설문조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의 단결과 활동의 복원을 위한 이번 간담회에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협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팀장 동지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교육은 물량 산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직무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계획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말도 반납한 채 교육에 참여한 팀장 동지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건설 근로자 공제회에서는 상해 및 실손보험 가입이 어려운 건설 노동자에게 각종 위험과 질병, 불의 사고에 대한 보험 혜택을 지원하고자 건설 노동자 단체 보험 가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단체 보험 가입에 소요되는 비용은 개인 부담 없이 공제회가 전액 무료로 지원합니다. 단체 보험의 보장 항목은 건설 근로자의 직업 특성을 고려하여 골절 진단, 상해 입원 통원 의료비, 화상 진단 등을 포함하고 있으며 암 진단 등의 질병 항목과 정신건강 지원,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 대해서도 보장됩니다. 신청 자격은 퇴직공제 총 적립일수가 이백오십이 일 이상이고 직전 연도 또는 직전 십이 개월 적립일수가 백 일 이상인 건설 노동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건설근로자 공제회 홈페이지나 전화 일육육육 일일이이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월 일, 이 주 주요 일정입니다. 오월 일일 노동절, 오월 이일 양회동 열사 일주기 추모식, 오월 칠일 상집회의. 오월 이일은 영원한 건설 노동자 양회동 열사 일주기입니다. 정당한 노조 활동을 탄압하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치 퇴진시키고 노동자가 주인이 되는 세상 꼭 만들어 달라는 것이 양회동 열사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이 유언을 다시금 깊이 새기며 건설 노동자의 힘으로 노동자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듭시다. 투쟁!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주 뒤 새로운 소식으로 동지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격주 소식 이미정이었습니다.
외쳐라 평등 세상을, 우리의 한 맺힌 노동 해방을 당당히 선언하라.